반갑습니다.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것 같습니다. 금정산 자락에도 단풍들이 차츰차츰 물들어갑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삼랑진 여여정사에 갔는데 은행나무가 한 100년 이상 묵어서 그런지 나무도 크고 또 은행 열매도 많이 맺어져서 은행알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데 참 보기가 좋고, 그런데 그 많은 은행 열매가 그 수천 개, 아마 그 10,000개도 넘게 달린 것 같은데, 심을 때는 본래 한 알의 은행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고 자라서 큰 은행나무가 되는 것인데, 그걸 보면은 심고 또 뿌리면 뿌린 대로 거두는데, 하나를 심어서 10,000배를 거둔다는 그런 그 말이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면은 착한 일 한 것도 한 가지 착한 일을 한 것이 그게 복이 되어서 거둘 때는 마치 은행 열매가 많이 열리는 것처럼 거둘 때는 더 많은 것을 거두게 되는데, 반대로 나쁜 짓을 해서 나쁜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은 엄청난 그 화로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작은 선행이라도 우리가 생활 속에 실천해 나간다면 선의 열매가 익어서 거둘 때 풍성한 수확을 이루는 것처럼, 또 우리가 남을 미워하고 또 한때 남에게 나쁜 짓 한 것이 되돌아올 때는 굉장한 화가 돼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마음속에 따뜻한 마음, 사랑하는 마음, 감사한 마음, 착한 마음을 심어 나간다면은 그 현재도 행복하고 미래도 행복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선행을 하면은 마음도 행복해지고 얼굴도 편안해집니다. 그래서 우리 마음을 지다보면서 착한 일 하는데 우리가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착한 일 하는 것을 부모 섬기듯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하루 일선이 하루 착한 일 한 번 한 것이 미래의 열매를 맺을 때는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미운 짓 하지 말고 착한 일 하면서 인생을 아름답게 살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